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저의 시험관 전 과정을 한 영상으로 요약하는 그런 영상입니다 이제 제가 난임 센터를 다니기 시작하면서 시험관하는 과정을 영상으로 담기 시작했잖아요. 그래서 유입되신 구독자분들도 꽤 많으실 텐데, 제가 그 영상을 계속 브이로그 형식으로만 담다 보니까 정보 전달에 있어서는 약간 미흡한 영상인 것 같아서, 이렇게 한 번에 딱 정리된 영상을 만들면, 난임이나 시험관 키워드로 들어오신 분들한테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되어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예전부터 찍으려고 계속 준비는 했었거든요. 그래서 아이패드로 이런 과정 같은 것도 다 기록을 해놨었어요. 이거를 보면서 조금씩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주제는 제가 왜 난임 시술을 시작하게 되었는지에 대한 이야기예요. 제가 2020년도 가을에 겨, 결혼을 했고, 그 다음 해에 봄에 산부인과에 가서 산정검사를 받았었어요. 그때는 차병원 아니었고, 서울 살던 때여가지고, 동네에 있는 산부인과에 가서 남편이랑 같이 검사를 했었는데, 그러니까 모두 정상으로 나왔었어요. 이제 뭐 자연스럽게 아기가 생기겠거니 하면서 자연 임신 시도를 했었는데, 1년 동안 자임 시도를 했는데, 아기가 생기지 않았던 거죠. 그때는 배란 테스트기도 하고 그리고 임신 테스트기도 해 보면서 계속 시도를 했는데 진짜 착상조차 되지 않는 단호박만 1년 동안 나왔어요. 그렇게 한 12번을 단호박을 본 거죠. 이제 1년이 넘어서 난임 센터에 방문하게 된게 2022년이에요. 그때는 일산으로 이사를 온 뒤여 가지고 일산 차병원 난임 센터에 가서 다시 산전 검사를 받았습니다. 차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았을 때는 그 항뮬러 호르몬 AMH 수치가 1.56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난소 나이가 많게 나온 거죠. 난소 나이가 39살로 나오게 되었어요. 다른 부분은 다 정상이라고 했는데 난소 나이가 많다 보니 난임 시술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난임 시술을 시작하게 되면 두 가지가 있잖아요. 인공수정이 있고 체외수정이 있잖아요. 체외수정은 시험관학이죠. 보통은 인공수정을 한두 번이라도 시도를 한 뒤에 시험관을 하는데 저는 인공수정을 단한 번도 진행하지 않았고 바로 시험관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그때 병원에서 말씀하시기로 인공수정의 성공률은 15% 미만이라고 하셨고, 시험관 성공률은 30% 이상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이건 절대적인 숫자는 아닌 것 같고, 아마 저의 나이나 몸상태나 이런 거와 연관돼서 퍼센트를 말씀해 주신 것 같거든요. 어쨌거나 저는, 그렇게 확률이 낮은데 왜 인공수정을 먼저 시도하고 시험관을 하는지를 교수님한테 여쭤봤었는데, 인공수정은 비용이 낮고, 시험관은 비용이 높기 때문에, 그러니까 인공수정은 한번 진행하는데 30만원 내외의 비용이 들고, 시험관은 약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300만원 내외에 돈이 들기 때문에 그래도 인공수정으로도 성공이 될 수도 있으니까 일단 인공수정을 해보고 그 다음에 시험관에 넘어가는 게 일반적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다른 이유는 시험관은 약을 많이 쓰기 때문에 몸에 무리가 가니까 일단은 약을 조금 덜 쓰는 인공수정으로 시도를 해보고 되면 좋고 안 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시험관을 넘어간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첫 번째는 뭐 경제적인 측면이었고 두 번째는 몸에 무리가 되는 약간 그런 측면이었는데 저희 부부는 소득 수준 때문에 그 정부 지원은 받지 못하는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회사에서 복지로 난임 부부 시술비 지원 해주는 게 있었어요. 전액은 아니지만 그래도 일부 지원하는 게 있어가지고 경제적으로 엄청나게 부담되는 상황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경제적인 이유로 인공수정을 해야 되는 이유는 저희에게 뭐큰 의미가 없었고 두 번째로 몸에 부담이 되는 측면에 있어서는 어차피 인공수정을 하다가 잘안 되면 시험관으로 넘어가게 될 텐데 저는 바로 시험관을 해서 성공 확률을 높여서 최대한 난임 시술을 하는 기간을 짧게 줄이는 게 몸에 무리가 덜 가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멘탈적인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인공수정이 성공 확률이 낮은데 그 낮은 성공률에 기대면서 시간을 보낼수록 나의 멘탈도 더 힘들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아무튼 저는 인공수정 하면서 시간을 허비하고 싶지 않아서 시험관 시술을 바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음 얘기로 넘어가서 이제 본격적인 시험관 진행에 대한 내용이에요 첫 번째 난자 채취를 했을 때는 총 18개 채취를 했고요 신선 배아 이식을 2개를 했고 그리고 남는 거를 동결시켰는데 5일 배양 배아 3개가 나왔어요 신선 이식의 장점은 동결 이식보다 시간이 빨리 걸려요 난자 채취를 하고 그거를 수정을 시켜서 배아가 나오면 그거를 바로 이식을 하기 때문에 그 다음 생리 사이클로 넘어가지 않고 한 사이클 내에서 모든 시술이 다 이루어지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그 모든 것들을 진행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근데 단점은 이제 남자 채취를 하고 나서 난소나 이런 곳이 자극이 되고 자궁 환경이 그렇게 좋지 않은 상태에서 이식을 하다 보니까 성공률이 떨어진다는 이야기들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신선 배아보다는 동결 배아가 한번 얼리는데도 성공하고 해동하는데도 성공했던 좀 튼튼한 배아들이라서 착상이 잘 된다는 이야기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성공률이 동결 배아 이식보다는 조금 낮지만 바로바로 진행할 수 있고 결과를 보는 데까지 시간이 별로 소요되지 않는다는 게 신선 배아 이식의 장점인 것 같아요. 제가 첫 번째에는 뭐 3일 배양배아 신선 이식 2개 <laughs> 이렇게 2개를 했어요. 근데 1차 피검사에서 수치가 2.3이 나와가지고 결국엔 화학적 유산이 됐다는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렇게 1차가 그냥 종료가 됐고요. 그리고 두 번째 시험관은 오일 배양 동결 배아가 세 개가 남아있어가지고 그 중에 한 개를 이식했어요. 제가 나이 때문에 오일 배양 배아는 한 개만 이식할 수 있는 상황이어가지고 한 개를 이식을 했고요. 2차 때는 난자 채취가 없어가지고 이식만 하면 되는 상황이라서 조금 더 수월하게 진행을 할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한개 이식을 했고, 피검사 1차 때 35가 나왔어요. 굉장히 애매한 숫자죠. 원래 1차 피검사에서는 100 이상이 나와야지 안정적인 건데, 35면은 그렇게 좋은 사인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1차 피검사 하고 나서 약간 마음을 내려놓은 상태로 2차 피검사를 또 하게 되었고, 2차 피검사 수치는 9가 나와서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1차도 화학적 유산, 2차도 화학적 유산이 된 거죠. 이제 교수님과 상의를 해서 자궁 내시경 수술을 했어요. 아무래도 화학적 유산이면 착상이 조금 작용이 일어나다가 떨어진 거기 때문에 그 자국이 남거나 이러면은 착상을 방해하거나 그럴 수가 있어서 한번 깨끗하게 청소를 하는 개념으로 자궁내시경을 하면은 다음 차수 진행할 때 착상이 더잘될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자궁내시경 수술을 했고 또 반착 검사라고 해서 반복착상 실패 검사? 있어요. 그거를 또 진행을 했습니다. 원래는 반착 검사는 세번 시험관에 실패하고 나서 검사를 하게 되면 건강 보험이 적용이 돼서 한 30만 원 내외로 진행을 할수 있다고 알고 있어요. 하지만 두번 실패하면은 세 번까지는 안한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보험이 적용이 안 돼서 100만 원 내외로 비용을 지불을 해야 된다는 그런 비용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근데 교수님이 저만 괜찮다면 이번에 반착 검사를 해 보고 원인을 찾은 다음에 3차를 진행할 때 방법을 달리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저도 세 번째까지 실패를 하고 조금 더 싸게 검사를 하느니 최대한 빨리 성공하는 게더 경제적인 방법이기도 하고 그리고 제 스스로도 좀 멘탈적으로도 그렇고 체력적으로도 그렇고 최대한 빨리 원인을 파악해서 성공하는 게 급선무였기 때문에 반차 검사도 진행을 했습니다. 결과는 그 S 프로테인 수치가 약간 낮게 나왔고 자연사례세포라고 해서 NK셀 수치라는 게 있는데 그게 평균보다 약간 높게 나왔어요. NK셀 수치가 평균보다 높으면은 외부에서 들어온 물질을 공격을 해서 죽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배아가 들어왔을 때 외부 물질로 인식을 하고 얘를 공격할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그러니까 면역력이 좀 좋은 거죠. 그래서 반착 검사를 하고 나서부터 주사 처방이 달라졌어요. 일단은 콩 주사가 추가가 됐고요. 콩 주사는 그린 것처럼 맞는 건데 면역력을 조금 조절해주는 그런 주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콩 주사가 추가가 됐고. 그리고 큰 옥산이라는 악명 높은 진짜 아픈 주사가 있어요. 그것도 추가가 됐어요. 3차 때부터 주사가 변경이 됐습니다. 3차는 이제 동결 남아있던 냉동 배아 한 개를 이식을 했어요. 피검 1차 0.25 나왔어요. 완전 처음부터 비임신으로 되었고. 3차 때는 임태기 해봤을 때도 완전 단호박으로 나왔어가지고 그냥 착상조차도 일어나지 않은 채로 끝났어요. 좀 허무하긴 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자궁내시경 수술도 했고 주사도 다 바꿨는데 1차, 2차 때는 그래도 착상이라도 일어났는데 3차 때는 아예 단호박을 먹으니까 멘탈이 많이 힘들었던 때였던 것 같아요. 세 번째 실패를 딱 단호박으로 하고 나니까 쉬고 싶지도 않고 또 바로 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또 4차를 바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때는 남아 있는 동결 배아도 없어서 남자 채취부터 다시 시작을 해야 됐어요. 그래서 과배란부터 시작해서 남자 채취를 했고 그때 남자 채취가 24개가 나왔어요. 1차 남자 채취 때는 18개였는데 그래도 꽤더 많이 나왔죠. 그래서 더 많이 나온 만큼 더 많이 고생을 했습니다. 엄청 아팠어요. 그리고 신선 이식을 하지 않았고 방법을 좀 달리해서 전부 동결을 했어요. 난자 채취를 하고 수정된 배아를 모두 동결을 해서 10개 동결에 성공을 했어요. 저도 무슨 차이인지는 모르겠는데 전부 냉동을 한 번에 하게 되면은 성공률이 높아진다고 하더라고요. 난자 채취를 하던 그 생리 사이클 때는 난자 채취하고 동결하는 걸로 끝이 났고 이제 그 다음 주기 때 주사 맞고 준비를 하다가 이식을 하게 되었어요. 저는 4일 배양 배아 두개 이식을 했고요. 두 개를 이식한 이유는 뭐 쌍둥이를 원한다 이런 개념이라기보다는 한 개보다는 두 개를 이식하는 게 성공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두 개를 이식을 한 거예요. 성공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의 목적이 더 컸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해가지고 저는 4차 때 성공을 하게 됐고 두개 이식을 했잖아요. 그 중에서 이제 한 개가 착상이 돼서 지금의 앙주가 된 거죠. 그때 만약에 한 개를 이식했으면 지금 앙주를 못 만났을 수도 있겠죠. 그 다음 차수에서 만났을 수도 있겠죠. 아무튼 저는 4차까지 시험관을 진행을 해서 임신을 성공을 하게 됐고, 이런 전체적인 과정을 돌아봤을 때에는 인공수정을 안 하고 시험관을 바로 진행했던 게 정말 잘한 일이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거의 한 1년 동안 시험관을 쭉 진행을 하게 됐는데, 계속 쉼없이 몸이 따라줄 때마다 진행을 했는데도 거의 1년이 걸렸어요. 4차까지 진행하는데. 근데 몸 상태에 따라서 그거보다 더 작, 적게 진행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마음의 준비만 되셨다면, 그리고 경제적인, 어, 그런 부담만 없으시다면, 그냥 인공수정도 하지 말고, 바로 시험관 해가지고, 빠르게 임신을 성공하는 게, 가장 스트레스를 덜 받고, 어, 가장 빨리 행복해 줄수 있는 길이다. 라는 생각을 저는 합니다. 그리고 저는 시험관 그, 진행하는 내내, 엄청나게 신경 쓰고 막 모범적으로 열심히 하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생활적인 측면에서 시험관 준비할 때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뭔가 굉장히 많이 하시더라고요. 막 조격도 막 하시고 지중해 식단도 드시고 뭐 이것저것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저는 그런 거는 막 엄청나게 신경 쓰진 않았고 그냥 제가 스트레스 덜 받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 가지고 그냥 먹고 싶은 거 먹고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지냈습니다. 시험관 진행을 하실 때 실패의 원인을 본인에게서 찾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게 이게 언젠가 될 때가 되면 되는 것 같거든요. 막, 막 라면을 먹어서 <laughs> 시험관 실패를 했다든지 뭔가 신경을 많이 써서 실패를 했다든지 막 이런 식으로 스스로를 탓하기 시작하면 끝도 없는 것 같아요. 너무 엄격하게 자기 통제를 하면 그게 또 스트레스가 오히려 될수 있으니까 병원에서는. 막 스트레스 절대 받으시면 안 돼요. 막 회사 다니시면 안 돼요. 막 이러진 않잖아요, 병원에서. 병원에서 시키는 정도의 신경만 쓰면 되는 것 같아요. 주사 열심히 맞고. 신체 활동 조금씩 하면서 먹고 싶은 거 먹고 병원의 선생님을 믿고 쭉 가시면은 언젠가는 성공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시험관할 때는 아 회사를 그만둬야 되나? 회사에서 스트레스 받는 것 때문에 안 되나? 막 이런 생각을 할 때도 있었는데 그게 크게 영향은 없는 것 같아요. 오히려 하루 종일 아임에 대해서 고민하고 맘카페 막 그런 데 들어가 가지고. 나님, 시험관 맨날 검색해보고 신경쓰고 이렇게 하는 게 회사를 다녀서 스트레스를 받는 것보다 오히려 더안 좋은 것 같아요. 자꾸 그 생각에 매몰되는 게 스스로에게 엄청난 스트레스를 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최대한 그냥 일상적인 생활을 하면서 시험관을 진행을 하고, 때 되면 밥 먹듯이 주사 맞고, 그런 식으로 최대한 무덤덤하게 예민하지 않게 지내는 게더 좋은 것 같아요. 저의 생각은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영양제 관련해가지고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좀 있으셨는데, 저는 1차에서 3차까지는 엽산, 오메가 3, 철분, 이노시톨 이렇게 먹었었고요. 이제 4차 되면서부터는 엽산, 오메가 3, 철분, 이노시톨, L아르기닌, 코큐텐, 비타민 D 이렇게까지 먹었었어요. 저는 원래 영양제를 잘 먹는 편이기도 하고 해서 별로 괴롭지 않게 잘 먹었습니다. 뭐, 영양제를 먹어서 잘 됐고, 안 먹어서 안 됐고, 이런 식으로, 이렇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제가 영양제 먹는다고 확률이 갑자기 뭐 30%에서 40%로 올라가진 않았을 것 같고요. 그냥, 그때가 맞았기 때문에 성공을 하지 않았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리고 저는 4차까지 진행하면서 교수님도 한 번도 안 바꿨고요 병원 바꿀 생각도 전혀 안 했었어요 저는 성공할 때까지 차병원에서 하고 아기도 차병원에서 나오려고 했었어요 그리고 교수님 바꾸지 않은 이유는 계속 바꿀 생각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교수님께서도 저를 성공시키기 위해서 계속 고민하시고 이때까지의 케이스들도 다 알고 계시고 계속 다른 방법으로 성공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계셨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굳이 내가 교수님을 바꿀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저를 성공시키겠다는 의지가 굉장히 강하셔가지고 저는 믿고 따라갔던 것 같아요. 만약에 4차에 실패를 했다고 하더라도 그러면 교수님께서 뭔가 또 다른 솔루션을 제공을 하셨을 거고 저는 믿고 따랐을 것 같아요. 손을 바꾸고 성공하신 분들이 계시는데 저는 손을 바꿨기 때문에 성공을 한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냥 네 번째 될 거였는데 그때 교수님이 그냥 그 교수님이었을 뿐이다 <laughs> 저는 그런 식으로 생각하는 주의여가지고 별로 손바꿈이나 이런 거는 한 생각은 안 했었고 근데 만약에 이 교수님이 계속 실패를 하는데도 새로운 방법을 시도하지 않으시고 계속 똑같은 방법으로만 시도를 하신다면 음 그러면은 좀 바꾸고 싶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손바꿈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내가 이 교수님하고 정말 의견이 잘안 맞고 실패를 계속 하는데도 새로운 방법을 전혀 제시해주지 않으신다면 바꾸는 거는 어, 당연히 고민을 해볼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요. 아무튼. 다들 제가 조금 차분하고 덤덤한 성격이여가지고 닮고 싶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저도 그렇지가 않아요 멘탈이 많이 안 좋았었고 그래서 그게 터져가지고 공항장에도 왔었고 3차 끝나고 나서 4차 진행하기 직전에 공항에 와가지고 힘들었었거든요 저도 굉장히 힘든 과정이었고 <laughs> 모두가 힘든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이 사람은 이렇게 덤덤하게 아무렇지도 않게 진행을 하는데 나는 왜 이렇게 예민하고 그러지? 뭐 이렇게 자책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그래도 이게 막상 임신을 하고 지나고 나면은 진짜 시험관했던 거는 진짜 싹 잊혀져요. 주사도 그렇고, 그런 멘탈적으로 힘들었던 것도 그렇고, 아기가 생긴 기쁨으로 다 묻혀서 사라질 것들이기 때문에 지금 힘드시더라도 힘내시고, 아기 가질 때까지 진행 열심히 하셔서 꼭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말을 너무 많이 했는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